여러분, 헤어진 연인에게 먼저 연락이 오는 상황을 기다리고 계신가요? 그런데 만약 이대로 영영 상대방이 연락이 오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지금도 그저
시간이 지나면 한 번은 나한테 연락이 올 거야.
이런 근거 없는 믿음만을 가진 채로 시간을 보내고 계셨다면 여러분의 재회는 높은 확률로 실패하게 될 거예요. 시간이 지난다고 무조건 상대방에게 후폭풍이 오는 것도 아니고 친구들의 뻔한 위로처럼 꼭 상대방이 먼저 연락이 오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이 충분한 공백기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먼저 연락이 오지 않는다면 더 이상 기다리기만 할 게 아니라 우리가 먼저 다시 상대방에게 다가가야 하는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이별 후에 다시 다가가는 상황에서 여러분이 어떻게 연락을 해나가야 하는지, 그리고 남녀관계를 어떻게 다시 형성해야 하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여러분의 상황부터 정리해보죠. 여러분 입장에선 이젠 시간도 어느 정도 지났고 시간이 지나면 상대방에게 내 기억이 미화되고 나를 그리워할 확률이 올라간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예전 연인 때와 다를 바 없이 똑같은 말투, 똑같은 분위기로 상대방에게 연락을 해보려고 하실 겁니다. 상대방의 개인적 안부를 묻거나 여전히 이별 분위기 때 같은 남녀관계 프레임을 전제한 상태에서 연락을 하려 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연락을 잘못했다가 거기서 그대로 재회가 실패하고 끝나버릴 수 있는 연락이에요. 반대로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이별을 선언한 입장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시간이 지나서 여러분은 더 이상 그 사람에게 애정이 남아있지 않은 입장이에요. 그렇게 상대방을 전혀 생각하지도 않고 일상으로 돌아가 만족스러운 생활을 하고 있는데 전남친이 누가 봐도 미련이 남아있고 재회를 바라는 듯한 연락이 와요. 이때 여러분이 그리움이 남은 상태라면 그 연락을 호의적으로 받아줄 수도 있겠지만 만약 그런 상태가 아니라면 어떨까요? 그 남자의 의도를 알아차리고 바로 그 자리에서 상대방의 연락에 냉소적으로 반응하거나 답장을 하지 않거나 심한 경우 차단을 해버릴 수도 있을 거예요. 즉 여러분의 의도가 뻔히 보이는 연락을 했을 때 상대방에겐 그 즉시 관계에 대한 선택권이 생기게 되고 여러분이 그동안 뼈를 깎는 노력으로 바뀐 변화들을 보여줄 기회조차 얻지 못하고 연락이 끝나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생기지 않으려면 가장 먼저 여러분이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할 건 상대방과 나는 더 이상 예전 같은 관계가 아니라는 거죠. 머리로는 이 사실을 충분히 알겠지만 마음으로는 상대방을 여전히 잠재적 연인으로 바라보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상대방에게 나는 만났다가 헤어진 사람, 이제는 자신에게 중요하지 않은 사람에 불과한 상태라는 겁니다. 이런 이해관계의 시선차로 인해 나는 상대방을 여전히 이성으로서 대하게 되지만 상대방은 이런 내 태도를 부담스러워하고 불편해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연락을 해야 하는데요?
지금부터 기본적인 개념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여러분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첫 연락을 어떻게 하는지를 제일 어려워하시죠. 여러분 입장에선 깔끔하지 못했던 이별 상황 등등 아무렇지 않게 연락을 보내는 게 어색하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가까웠던 친구랑 크게 싸웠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 나쁜 감정이 풀린 뒤에 연락을 해보려는 상황이라고 쳐요. 이때 처음부터 친구에게 무거운 분위기의 연락을 보내실 건가요? 보통 이런 연락을 할 때는 처음엔 일상적인 얘기로 시작해서 약속을 잡고 술 한잔 하면서 분위기가 농익었을 때 서로에 대한 사과를 하고 다시 관계가 돈독해지는 게 일반적인 장면이에요. 물론 경우에 따라 처음부터 편지나 장문처럼 무게감 있는 연락을 하는 경우도 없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 방금 얘기한 가벼운 대화부터 시작하는 게 지극히 당연한 거라는 거예요. 전혀 이상할 일이 아니라는 거죠. 이건 헤어진 연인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별 분위기 속에서 나중에 연락을 하더라도 무거운 대화부터 시작해야 할 것 같다고 느끼지만 이건 사실 현재 감정을 바탕으로 미래를 생각하기에 생기는 인지 오류인 겁니다. 실제 제가 상담을 할 때도 첫 연락은 대부분 small talking의 범위 안에서 이루어져요. 실제 사례를 공유해드리면 저번 명절에 제가 내담자분들을 지도하면서 가장 많이 썼던 첫 오프너가 상대방이 고향에 내려갔는지를 묻는 연락으로 시작했어요. 그만큼 첫 연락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로 재회가 결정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생각만큼 첫 연락에 너무 크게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첫 연락은 small talking의 범위에서 시작됩니다. 이런 인간관계 수준의 연락으로 시작해서 점점 연락의 수준을 높여 최종적으로는 남녀관계로의 분위기를 형성해 나가는 거예요. 상대방 입장에선 아무런 생각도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나랑 어쩌다 보니 연락, 어쩌다 보니 만남을 하게 되고 어쩌다 보니 이성적인 감정이 다시 싹트게 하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이 지켜야 할 몇 가지 규칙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상대방이 내 의도를 모르게 해야 해요. 첫 연락부터 상대방에게 재회 의사를 직간접적으로 다 드러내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진짜 그동안 기다린 시간을 다 포기하는 거나 다름없어요. 썸 타는 상황을 생각해보세요. 꼭 고백을 해야지만 상대방에게 내 고백을 받아줄지 아닐지를 선택할 기회가 생기나요? 절대 그렇지 않죠. 우리가 일상 대화 중에 보이는 태도나 분위기만으로도 상대방은 내가 관심이 있는지 어떤 마음으로 자신에게 연락을 하는 건지 바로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간접적으로 충분히 거절할 수 있어요. 재회에서도 내가 이성적인 감정이 있다는 걸 아는 순간 상대방은 나와의 관계를 선택할 선택권이 생겨요. 그런데 이 상황이 썸 타는 상황보다 더 안 좋은 상황인 이유가 뭐냐면 나에 대한 그리움이나 반가움을 상대방이 느끼는 상황이 아니라면 재회에선 상대방에게 내 부정적인 이미지가 남아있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연락, 교류를 통해 내 변화된 모습도 보여줘야 하고 부정적인 인식을 해결해줄 기회가 필요한데 이런 기회가 내 마음을 드러냄으로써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연락 초반부터 이성적으로 재회를 위해 접근했다는 이미지는 주지 않아야 하는 겁니다.
연락하는 것 자체로 티가 나는 거 아닌가요?
어느 정도 의심을 가지고 있는 것과 확신을 가지고 있는 건 전혀 달라요. 처음엔 상대방이 의심을 하더라도 내가 의도를 드러내지 않는다면 점점 자신이 착각했다 생각하고 경계심을 내려놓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어차피 이렇게 연락해도 저렇게 연락해도 티가 난다고 생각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을 모두 드러내는 건 우리의 합리화일 뿐인 거예요. 두 번째, 방어 기제부터 해결해줘야 해요. 여러분이 처음 연락을 시도하면서 가장 기대하시는 상황은 상대방도 나를 기다리고 그리워하고 있던 상황이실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 이런 긍정적인 상황만 기대할 수는 없어요. 시간이 지나 나에 대한 부정적인 기억이 미화되고 아무런 악감정이 남아있지 않더라도 헤어진 전 연인의 연락 자체가 편안할 리가 없고 대체 내가 왜 연락을 한 건지 알 수 없는 불안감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이 상황을 쉽게 이해하시려면 내가 평소 싫어하지는 않지만 딱히 좋아하지도 않는 이성이 사적인 연락을 해오는 상황을 떠올려 보시면 돼요. 딱히 그 사람을 싫을 이유가 없는데 나한테 흑심을 가지고 연락한다는 이유 자체로 그 사람이 불편해지죠. 나에 대한 악감정이 남아있지 않은 상황이더라도 내 저의를 모르는 상태에서 받는 연락은 그 자체로 상대방의 방어 기제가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연락의 명분을 만들어줘야 해요. 명분이라고 얘기하니까 공적인 핑계들을 떠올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지금 하는 말은 연락 한 번의 명분보다는 지속적으로 연락을 하고 지내는 관계 자체에 대한 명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헤어진 사이, 더군다나 시간도 지난 입장에서 굳이 연락을 하고 지내야 할 명분이 뭐가 있을지 잘 떠오르지가 않죠. 이럴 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대화법이 의미 부여와 자격 부여를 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나랑 연락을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연인 관계는 이별을 한 순간 더 이상 아무 의미가 없는 관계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바꿔 말해서 서로가 꼭 연인이 아니더라도 인간적인 의미가 깊은 관계라면 어떨까요? 연인으로서는 이별했더라도 연락을 하는 게 이상한 일이 아니지 않을까요? 우리는 상대방에게 이런 인간적인 의미가 있는 관계라는 의미 부여와 이런 관계가 될 수 있었던 밑바탕에는 상대방의 헌신이 있었다는 자격 부여를 함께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난 너랑 꼭 남녀 관계가 아니더라도 한 번은 다시 이렇게 대화하고 싶었어. 헤어질 때는 서로 감정도 상하고 그럴 상황이 아니라서 말을 못했지만 나한테 넌 연인이 아니라도 의미 있는 사람이었어. 왜냐하면.
이 뒤에 상대방이 인정할 수 있는 이유들을 들려주는 겁니다. 세 번째, 만남 제안은 전혀 위험성이 없을 때 해야 해요. 또 여러분이 많이 실수하시는 게 연락을 몇 번 한 뒤에 섣부르게 만남 제안을 하시는 거예요. 내 입장에선 오랜만에 연락이 닿은 상대방을 하루라도 빨리 보고 싶고 연락 분위기도 나쁘지 않으니 바로 만남 제안을 해야 본격적으로 재회를 시작할 수 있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연락을 상대방이 받아준다고 꼭 나와의 만남까지 받아들인다고 볼 수는 없어요. 우리도 오랜만에 연락이 온 사람에게 반갑게 답장을 할 수는 있지만 개인적인 만남은 또 별개의 문제잖아요. 오랜만에 연락이 온 동창 친구는 반갑지만 그 동창이랑 개인적인 만남까지 가질 사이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갑자기 주말에 시간을 내서 만나자고 얘기하며 이 친구가 혹시 돈을 빌리려 하나, 어떤 물건을 팔려 하나, 이런 생각부터 들잖아요. 재회 상황에서도 섣부른 만남 제안은 연락을 잘 하다가도 갑자기 방어 기제가 올라가게 되고 그 결과 잘 되던 연락마저 잘 되지 않는 최악의 결과를 불러올 수 있어요. 그래서 만남 제안은 심리적인 거절의 이유가 거의 없을 수준까지 연락이 잘 될 때나 해야 하는 거예요. 하루 이틀 연락이 잘 된다고 만남 제안부터 하는 게 아니라 최소 2주, 3주 연락이 잘 이어지는 상황에서 만남 제안을 해야 거절당할 위험 없이 만남도 연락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상담을 할 때 전화통화를 여러 차례 반복한 뒤에나 만남 제안을 하라고 말씀드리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연락을 빈번하게 하고 전화통화까지 여러 번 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먼저 만남 제안을 하지 않으면 그때서야 상대방이 확실하게 의심을 내려놓고 경계심을 풀기 때문이에요. 만남 제안은 이렇게 상대방의 경계심을 완전히 해결한 뒤에 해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네 번째, 남녀관계는 간접적 분위기부터 만드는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 우리가 연락은 편하게 하는 관계가 만들어졌다고 쳐볼게요. 결국 재회를 하려면 다시 남녀관계가 되어야 하겠죠. 이런 분위기를 만들려고 여러분이 호감 표현을 하거나 상대방의 감정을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위험합니다. 소개팅에서 만난 남자가 소개팅에서 만났다는 이유만으로 무조건 썸 분위기로 몰아가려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나도 그 남자가 마음에 드는 상황이라면 모른 척 받아줄 수도 있겠지만 난 아직 그 남자랑 남녀관계가 될 생각이 없는 상황이라면 그 상황은 무조건 부담스러운 상황일 거예요. 이런 상황을 방지하려면 너무 급격하게 분위기를 바꾸려 할 게 아니라 천천히 작은 것부터 남녀관계를 연상하게 만드는 행동들을 넣어가시면 돼요.
재회에서 예를 들자면 연인이었기 때문에 알 수 있는 상대방의 개인적인 정보들이 있을 거예요. 주변 사람들에겐 굳이 얘기하지 않지만 연인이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개인적인 이야기들이 있죠. 이런 얘기들을 꺼낸다는 건 과거의 나와의 관계를 떠올리게 만드는 트리거가 돼요. 그리고 이런 얘기들의 빈도가 높아질수록 인간관계로 시작한 대화가 점점 남녀관계로 바뀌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런 얘기가 편해지면 점점 더 가벼운 연인 시절의 농담 같은 것들도 꺼내볼 수가 있고 상대방의 개인적 취향 같은 노골적인 남녀관계에서의 대화들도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내 마음을 표현해서 남녀관계가 되는 게 아니라 먼저 분위기를 만들어서 남녀관계에 대한 거부감부터 없애주는 거예요. 관계에 대한 직접적인 이야기나 연인 사이에 할 법한 대화 같은 것들을 충분히 상대방이 이런 대화를 받아들인 이후에나 시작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헤어진 연인에게 시간이 지나 먼저 연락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오늘 영상을 듣고 여러분이 얼마나 쉽게 재회를 하려 했는지 반성하는 시간과 더불어 앞으로 어떻게 연락을 해나가야 하는지 계획해 볼 수 있으셨길 바라요. 이별 후엔 너무 힘든 감정 때문에 상황을 내가 원하는 대로 해석하고 싶은 경향이 짙어져요. 그래서 현실과는 너무 동떨어진 상황인식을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런 왜곡된 상황인식이 오히려 여러분의 재회를 망쳐놓을 거예요. 아무리 기다려도 상대방이 연락이 오지 않는다면 그건 여러분의 기다림이 부족한 게 아니라 먼저 여러분이 다가가야 하는 상황이라는 걸 깨닫고 오늘 배운 방법대로 다시 다가가서 재회를 거머쥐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연애언어TV를 구독하시고 재회가 처음인 분들이라면 댓글에서 무료 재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럼 오늘도 행복한 연애하세요.